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이승윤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 신성훈 이사입니다.
네.
네, 팀장님, 여기 참 저희가 좋아하는 현장인데, 어, 어떻게 이제 거의 일 년이 다 돼가죠?
맞아요. <laughs> 맞아요.
아, 오늘 일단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 오늘 나온 곳 어딘가요?
오늘은 일산과 파주 경계 지점에 위치한 파주 동패동에 나와 있습니다.
아, 동패동 운정 신도시 인프라 상권을 다리 안 건너고 이용할 수 있는, 아, 뭐, 그래도 입지에 대해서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맞아요. <laughs> 우리 이사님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다리를 건너고 안쪽 야당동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죠.
네.
도보로 해서 경의중앙선 야당역, 그리고 이마트, 그리고 병원이나 우리 아이들 학교, 학원 모두 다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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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조금 다른 부분을 말씀드리면 GTX-A 노선이랑 메디컬 클러스터가 어, 차량으로 한 십오 분 이내로 이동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죠.
네. 음. 음. 오. 맞아요.
음.
그럼 오늘 촬영 나온 세대 구조 좀 알려주세요.
네, 사이즈가 아주 넓은 방 네 개, 욕실 두 개고요.
네.
여기 입주민들 중에 화분을 또 많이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셨더라고요.
맞아요. 네.
어, 화분을 너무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재택 공간으로 따로 별도 공간이 필요하다.
음.
또는 타운하우스를 어, 좀 알아봤는데 금액이 너무 비싸고 대출 부분도 조금 많이 어렵잖아요.
음. 음. 그렇죠.
환금성도 많이 떨어지고요.
그렇죠.
타운하우스에서 만나볼 수 있는 구조의 집이 없을까 생각하셨던 분들 주목해주세요.
음. 음. 그래요. 그럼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는 어떻게 되죠?
분양가는요, 이전에 이제 중반대, 사억 중반대로 분양했던 것이 지금은 사억 초반대로 할인 분양이 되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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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할인이 되고 나서 영상으로 소개드렸던 적이 있어요.
음.
그 후로부터 몇 번 계약을 조금 진행을 했었는데 대출 부결로 인해서 안타깝게도 아직 삼 층 로얄층이 남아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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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일단 제가 분양가에 대해서 짧게 언급을 드리자면 할인폭은 사실 굉장히 적습니다.
음.
네, 근데 왜 그러냐면 저희가 여기 최초 찍을 때부터 그 얘기를 했어요.
음.
이렇게 잘 지어놓고 분양가가 이러면 남는 게 있을까? 그러니까 저희뿐만 아니라 집 소개하는 채널들에서 다 같이 이제 그런 말을 했었고요. 애초에 마진이 거의 없었던 현장이기 때문에 할인폭이 낮을 수밖에 없는 점 참고해 주시고, 그럼 실입주금은 어떻게 될까요?
실입주 금액 같은 경우에는 담보로 해서 약 오천만 원 정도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음. 그래요. 그러면 나머지는 실내 영상 촬영하면서 팀장님께서 꼼꼼하게 안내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집 보러 가시죠.
가시죠.
네, 전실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어, 깨끗한 화이트 컬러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전실 공간인데요. 제 앞쪽 먼저 보시면 키 큰 신발장이 네 칸 준비되어 있고요.
네. 네.
어, 터치식으로 되어 있어서 훨씬 더 깔끔한 모습이에요.
음. 맞습니다.
밑에는 띄움 시공과 간접 조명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네. 맞아요.
제 앞쪽에 보시면 양쪽에는 신발장이고요.
네. 네.
중앙에는 짜잔!
오.
오, 현관 팬트리.
와, 현관 팬트리 공간인데요. 이 옆쪽까지도 공간이 생각보다 여유가 있어요.
네. 음. 맞아요.
시스템장 설치해서 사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이쪽에는 지금 앞뒤로 열리는 스윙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해당 세대 삼 층 가면은 전 세대가 원래 중문 옵션이 없었어요.
맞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음. 맞아요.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해서 단열 효과에도 좋고 소음 방지도 되는 중문 꼭 설치하세요.
음. 네. 네.
이 앞쪽에도 세 칸의 신발장 여유로 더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음. 맞습니다. 첫 번째 방. 와.
첫 번째 방, 진짜 너무 오랜만에 보니까 이 집에 너무 살고 싶은 마음이 또 어, 뿜뿜한데요.
네. 네. 오. 어. 네.
모든 창호들은 케이씨씨 이중 창호를 사용했어요.
음. 네.
이 집의 장점은 창이 정말 크고 많다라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어, 다른 소재는 벽지는 실크 벽지 되어 있고요.
네. 네.
바닥에는 강마루 시공으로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삼성 무풍 에어컨이 이 머리 위쪽에 되어 있네요.
음.
그리고 이 안쪽에도 공간이 조금 보이는데요.
맞아요. 네.
지금 책장을 조금 설치해 주셨는데 자녀방으로 쓴다면 여기에 시스템장 설치해서 옷을 수납해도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음. 음. 맞아요.
음, 나가기 전에 이렇게 개별 온도 조절기가 각 방마다 구획별로 나눠져 있어요.
네. 경제적으로 난방 효과 누리실 수 있고요.
맞습니다.
와.
정말 구조가 멋있고 예쁘고 제가 말, 네.
네. 아니, 이게 빌라에 이런 구조가 없어요.
없습니다.
네.
어, 타운하우스에서 많이 만나보실 수 있는 구조라 주방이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창이 정말 크게 많죠.
음. 맞아요.
음, 지금 앞에 공간 먼저 보여드리면 지금 식탁이 다이닝 룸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예쁘게 되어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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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식탁 배치도 하시고 이 옆쪽에는 티비, 인터넷 유선 단자까지 되어 있으니까 티비 설치를 별도로 따로 해서 사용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오. 네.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주방이 별도로 있다 보니까 천장에는 이렇게 또 시스템 에어컨이 별도로 들어가 있죠.
네. 오. 이게 천장 보시면 간접 조명 무드등으로 쫙 들어가 있고 매립등이 이렇게 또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층고도 높은데 더 높게 느껴지고 개방감이 끝내줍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자, 가기 전에 여기 냉장고 자리 맞춤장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네. 음. 음. 네.
삼성 비스포크 이렇게 쓰리도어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네. 오.
오, 이 옆쪽까지도 수납장이 아주 여유롭게 되어 있네요.
네. 네. 네.
이렇게. 다른 설명 말고 여기에만 계속 서 있고 싶어요.
음. 갤러리 창호가 아주 끝내줘요.
네, 이 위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예쁜 화분도 올려놓고 사계절 풍경을 다 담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음. 음. 네. 네. 음. 맞아요.
그쵸.
네.
일단 여기 구성도 보여드리면 사각 개수대가 넓고 깊게 앞을 쳐다보면서 설거지 하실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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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십일자 형태로 주방 깔끔하게 나와 있어서 밑에는 수납 공간 잘 되어 있고요.
음. 네.
하이라이트 삼 구 되어 있고요.
오. 네.
엘리카사에 여기 후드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비싼 거, 이거 제일 비싼 거예요, 엘리카 거.
맞아요.
네.
배관공사까지 잘 해놨네요.
오. 가스레인지로 쉽게 교체 가능하고요.
네, 그럼 안쪽 다용도실.
음.
다용도실은 아주 넓진 않지만 알맞게 사용하시기 좋아요.
음. 네.
지금 수전이 이 옆쪽에도 있고 이 옆쪽 두 개가 되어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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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워시타워, 세탁기와 건조기 세로 배치하셔도 되는데 창이 너무 막히니까 가로로 배치하셔서 사용하기 편리하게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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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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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이 충분하게 나옵니다.
네, 맞아요.
가로 배치하시고 위에다가 선반 짜서 이제 세탁 세제라든가 이런 것도 올려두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벽면에 탄성 코팅도 잘 되어 있고요.
네.
역시 이렇게 발코니 창으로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오. 네.
네.
습기, 결로, 곰팡이 걱정 없어요.
없어요. 자, 이렇게 복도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요.
복도 공간. 네. 네.
어, 이 오른쪽 벽면 같은 경우에는 우드톤의 인테리어 보드로 되어 있어요.
음. 네.
요게 또 한층 분위기를 업시켜 주는 것 같은데요.
네.
제가 이쪽 앞쪽부터 먼저 설명드릴게요.
맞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방으로 따지면 두 번째 방이네요.
네, 맞아요. 두 번째 방인데요.
오. 음.
지금 방 안의 모양이 이렇게 네, 맞아요.
네. 니은자 약간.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픽스창도 되어 있거든요.
음. 네.
어, 이제 보여드릴 거지만 안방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알맞게 시스템장 설치하셔서 온 가족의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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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여기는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안 보이니까 그렇게 이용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창이 있어서 <laughs> 맞은편.
맞아요. 네.
자, 어, 공용욕실인데요.
공용욕실.
지금 안쪽으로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모양인데 너무 좋은 게 샤워 부스가 완벽하게 들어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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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맞아요.
그리고 매립형 샤워기 되어 있고요.
네.
코너 선반까지. 그리고 더욱더 좋은 건 벽면과 바닥까지 다 일체감 있는 그레이톤의 타일을 사용했기 때문에 물때 걱정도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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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모든 구성 다 잘 들어가 있네요.
맞아요. 맞습니다.
음, 자, 다음 안방.
안방. 근데 이게 확실한 게 가구가 없을 때 더 좁게 느껴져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꾸며놓는 이유도 있답니다.
음. 네.
침대 중앙 배치를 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음. 음.
그건 기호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고요.
음.
자, 안방 욕실입니다.
음.
안방 욕실에 가장 먼저 생각이 드는 게 많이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요.
네. 음. 네.
도기 배치를 아주 똑똑하게 해놔서요.
네, 맞죠?
양변기 되어 있고 지금 세면대가 되어 있죠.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샤워 파티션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음. 음. 그래서 물 튀는 걸 좀 방지해놨죠, 확실히.
물, 음, 물 튀는 거 전혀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음. 네. 네.
오, 안방에는 이렇게 엘이디 터치식 조명 거울이 예쁘게 또 들어가 있고요.
음. 음. 네.
어, 여기 또 하나 장점이 있네요.
부족 선반이.
벽 끝에서 끝까지 조적 선반이 되어 있으니까 샤워용품, 세안제 넉넉하게 올려두기 좋겠네요.
네. 네. 음. 맞습니다.
네.
아, 그래도 다시 보니까 너무 좋아요.
네. 이쪽으로 그러면 마지, 마지막 방이죠.
네 번째 방. 네.
와, 여기 침실로 이렇게 꾸며져 있는데요.
네. 음.
역시나 창이 이렇게 크게 되어 있으니까 정말 나무를 보면서 눈 뜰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네요.
음. 네. 음. 아, 아이 키우는 집에선 진짜 아이 정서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네.
정서에도 너무 좋고요.
음.
저는 창이 방들까지 이렇게 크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 발코니 창을 썼죠.
맞아요. 대부분 현장들은 반창을 많이 쓰잖아요.
그리고, 음, 음. 그렇죠.
음?
그리고 이제 이 집의 하이라이트인데, 음, 음.
자, 제가 이쪽 먼저 보여드릴게요.
와, 개방감이 미쳤어요, 그냥.
자, 미쳤죠?
네.
자, 여기 창도 딱, 딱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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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재택공간 꾸미시거나 작업실 쓰신다고 하시는 분들 문의 많이 주시더라고요.
네. 음. 그렇죠.
여기 작업 공간을 이렇게 쓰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어, 천장에 매립등으로 어두운 곳 없이 곳곳에 들어가 있고요.
네. 네.
간접 조명도 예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자, 완벽하게 거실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야. 어. 굉장히 넓어요, 일단.
그 넓고 너무 멋있지 않나요?
음, 네. 맞아요.
어, 이쪽 역시도 환기가 가능하고 왼쪽은 이제 갤러리 창으로 해서 액자처럼 즐기시면 됩니다.
음, 음, 음. 풍경을 즐기시면 되는데, 그 명절에 가족 많이 모이시는 분들은 진짜 이만한 사이즈의 거실이 없습니다.
맞아요. 없어요.
네.
제가 아까 전에 측정을 해보니까 팔 미터가량이 훨씬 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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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도 사천오백 이상 되는 사이즈고요.
광, 광폭 거실이죠.
천, 네, 천장에 여기 시스템 에어컨 대용량으로 크게 들어가 있고요.
네. 음.
여기 보시면 비디오폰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여기 거실 이용하실 수 있는 보일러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 조명 스위치도 상당히 많네요.
음, 음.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동패동에 위치한 아주 광폭 사이즈의 거실로 쓰실 수 있는 곳을 보여드렸는데요.
네. 네. 음. 네.
많은 분들이 계약하고 싶어도 입주금이나 소득, 신용이 달라서 어, 계약을 못하신 분들조차도 아주 많아요.
음. 네.
오늘 영상 재밌게 잘 보셨다면 유선문의 꼭 주시고요.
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려요. <laughs> 그러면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